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최근 국제법제실에서 사적연금에 건보료 부과하지 않으면 법령 위반이라 해석했다는 기사를 보고 관련 영상을 업로드했었습니다. 사적연금 수령액 전부에 건보료 팔 퍼센트 때려도 만 오십오 세 이후 연금 수령하면 여전히 일반 계좌보다 연금 계좌가 유리한 건 맞지만 절세계좌 혜택이 엄청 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영상을 업로드한 이후에 관련 기사들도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그 전까지는 단독 기사 하나만 있었는데 지난주에 거의 모든 언론에서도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핵심 내용은 당연히 사적연금 건보료 면제를 위한 개정안이 팔월 이십칠일 발의됐다는 것입니다. 사적연금 건보료 논란이 안 생기게끔 확실한 법적 근거 마련이 목적이죠. 국민건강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고 주요 내용은 이전에 소개했던 것처럼 연금소득 외 다른 소득이 없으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정 금액 이하의 사적연금 소득에 대해서는 건강보험료 부과를 면제하는 내용입니다. 혹시 더 자세한 내용이 있을까 싶어 국회 사이트에 들어가 이번에 발의한 개정안을 살펴봤는데요. 전체 자료가 굉장히 짧은 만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은 당연히 노인 빈곤율 증가와 사적연금 시장 위축을 우려해서 연금 말고 다른 소득이 없다면 사적연금의 건보료 부과를 면제해 안정적인 노후 생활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개정안 내용이 나오는데요. 아쉽게도 저희가 가장 궁금한 내용인 기준금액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 미만일 것이라고만 적혀 있습니다. 참고로 연금 말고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처럼 다른 소득이 없으면서 일정 금액 이하여야 건보료 면제 대상이 되는 조건입니다. 여러가지 소득을 함께 준비하고 노후에 실제로 받게 된다면 개정안이 통과되어도 사적연금의 건보료 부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정안이 국회를 시작으로 여러 과정을 거쳐 시행된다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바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보고 든 생각은 다른 소득 없이라는 조건은 빼고 일정 금액 이하로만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월급이 사라지는 노후에는 안정감이 중요한데 금융자산으로 구성된 사적연금 하나만 믿고 있기에는 마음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렇게 되면 노후용으로 준비한 다른 소득이 사적연금 건보료 폭탄으로 이어져 안 하느니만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의지를 꺾는 방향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적연금 전체를 건보료 면제로 가면 분명 부자감세 논란과 건보료 재정 문제를 명분으로 막힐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라 생각해서 이 정도로 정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법 쪽은 잘 모르지만 지피티와 이것저것을 좀 찾아보니 대통령령으로 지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특정 금액을 법에 직접 넣어버리면 물가나 경제 상황이 변할 때마다 국회에서 법을 다시 개정해야 합니다. 대신 대통령령은 상대적으로 절차가 간단해서 상황에 맞춰 대응하기 쉬운 만큼 이번 개정안에 금액이 빠져있는 것입니다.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기준처럼 법으로는 큰 틀만 정해놓고 대통령 시행령으로 시대에 맞게 금액만 조절하는 것이죠. 이번 발의안에는 사적연금 건보료 면제 금액을 얼마로 할지 적혀있지 않은 이유입니다. 국회 통과한 후에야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은퇴한 노후 부부 평균 월 생활비는 최소 이백사십만 원, 적정 삼백삼십육만 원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이로 나눠보면 일 인 기준 최소 백이십만 원, 적정 백육십팔만 원인데요. 사적연금 건보료 면제 목적이 안정적인 노후 생활인 만큼 아무리 못해도 일 인당 연 이천사백만 원은 해줘야 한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한 달 생활비 삼백만 원 잡고 연금소득세까지 감안해서 최소 연 삼천육백만 원까지는 건보료 면제해주면 좋겠습니다. 다른 소득 전혀 없이 세액공제받은 원금과 투자 수익으로만 이뤄진 연금계좌에서 매년 삼천육백만 원씩 인출하면 종합소득세와 지방세 합쳐 실제 세금은 이백팔십삼만 원입니다. 세율로 따지면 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세전월 삼백만 원 사적연금 수령하면 세후 월 수령액은 이백칠십육만 원입니다. 만약 여기에 건보료 팔 퍼센트가 붙으면 총 세율은 십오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종합소득세와 지방소득세보다 건보료가 더 많아집니다. 세금은 이백팔십삼만 원이지만 건보료는 이백팔십팔만 원이기 때문이죠. 건보료 가정하면 세후 월 연금액은 이백오십이만 원으로 확 줄어듭니다. 건보료 덕분에 쓸 수 있는 돈이 한 달에 이십사만 원 사라지는 꼴입니다. 요즘 물가와 여러가지 변수를 생각하면 한 달 생활비 삼백만 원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사적연금 면제 한도를 최대한 늘려줘서 스스로 노후 준비할 수 있도록 시스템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기준금액이 얼마가 될지 알 수 없지만 심심해서 지피티한테 예측해달라고 했더니 답변은 참 암울했습니다. 연간 이백에서 육백만 원 선이라고 하는데요. 솔직히 이보다 높을 거라 생각하지만 요즘 대한민국 구조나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를 보면 기준금액이 넉넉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부자 감세와 건보료 재정 고갈을 이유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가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도 일반 계좌에서 배당금 이천만 원 받으면 부자 인증되어 각종 혜택이 사라지고 세금 건보료도 늘어나기 때문이죠. 솔직히 사적연금 건보료 면제 한도는 일 인당 최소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 열어줘야 한다 보는데 아직 정해진 내용이 없으니 일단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건보료 면제 한도가 정해지면 이에 맞춰 부부 사적연금 채우는 방법 등 여러가지 꿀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나중에 업데이트되는 대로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만 오십오 세 이후 연금저축펀드에서 연 이천만 원 연금 수령하려면 적어도 계좌에 일억 육천육백육십칠만 원 있어야 낮은 세율로 인출 가능합니다. 연금 수령 연차별로 연간 수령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인데요. 일단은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처럼 연금 계좌를 열심히 쌓아가는데 집중할 생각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월적립 매수 시작한 첫 번째 연금저축펀드 총자산이 이제 겨우 오천사백사십팔만 원이고 올해부터 오십만 원씩 투자 시작한 두 번째 연금저축펀드 총자산도 천삼십육만 원밖에 안 됐습니다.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은 만큼 뉴스에 너무 휘둘리지 않고 하던 대로 꾸준히 투자해 보겠습니다. 절세계좌가 일반 계좌보다 나빠져서 더 이상 절세계좌가 아니게 된다면 그때 가서 갈아타도 충분하니 연금계좌 모아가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